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
쇼바가 이렇게 가면 몰캉몰캉몰캉몰캉몰캉 해요. 깔콩콩 타는 느낌. 깔콩콩 타는 느낌. 몰캉몰캉몰캉몰캉몰캉 몰캉합니다. 몰캉몰캉몰캉몰캉몰캉 몰캉합니다. 몰캉몰캉몰캉몰캉몰캉 몰캉합니다. 몰캉몰캉몰캉몰캉몰캉. 한번 타보고 오십시오, 사장님. 저 왼쪽에 언덕이 있거든요, 생활 언덕.
나 이거 한 번도 안 타봐서.
아, 안 타봤어요?
네.
아, 그럼 기다려보십시오, 기다려보십시오. 사장님 기다려보세요, 사장님 기다려보세요. 요거는 로드가 1단, 2단, 3단이거든요. 1단은 누르면 제일 약해요. 1단 제일 약하고 2단이 그 다음 약하고 3단이 더 3단 2단이거든요. 2단, 3단, 3단. 그러고 이거를 당기면 나가고 그러고 타보세요. 아래는 앞쪽 하나, 도로 하나. 요 뒤에는 붙지 말고 밟으면 생겼어. <laughs>
살짝 나가는 건가?
아니요, 그냥 당기면 나가요. 당기면 나가요. 요 앞에 가서 도로가에서 타보세요. 여기서 타는 거야. 여기 이런 데가 없으니까. 요새 다 포장돼 있지. 킥보드장이 없거든요, 사장님. 자, 오늘 청주에서 대리기사님 한 분 오셔가지고 타보시겠습니다. 제가 처음 타신다는데요, 킥보드. 킥보드를 운영을 하신다고 이제 타보신다고 지금 들고 가셨어요. 지금 자, 처음 타시네요. 1단으로 타시기도 해. 질이 좀 나야 될 거예요. 아직 얼굴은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DJ800 타시고 DJ800 타시고 계신데 자갈밭도 한번, 여기 우리가 지금 최악의 조건이 여기 땅이 자갈밭이라 아스팔트에서 좀 타보시라고 하는데 또 자갈에서 타시네.
자갈에서 타면 승차감이 조금 안 좋아요, 사장님. 자갈에서 어떤 킥보드를 타더라도 그래도 쇼바 튜닝해서 약간 나을 거예요.
그렇죠. 예.
저 언덕 한번 올라가 보시고 오시고요.
아, 처음 타는 거라 아직.
아, 처음 타는 거라.
<laughs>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아, <laughs> 적응이 안 돼서요.
예.
네.
좀 타봐야 돼.
그 다른 거하고 비교해서 타봐야 되는데 비교를 못 하시네.
그렇지, 이게 처음이라.
못 타보셨으니까 비교가 안 되지.
예.
다른 거랑.
예.
다른 걸 타보고 넘어오시면 비교가 되는데 다른 거를 안 타보셨기 때문에 비교 자체가 약간 힘들지 않나, 지금 사장님 상황에서는.
음. 예.
그렇죠. 이렇게 뒤에 쇼바 튜닝했고 800W 이렇게 출력 LED. 아, 라이트. 제가 제일 흔한 부품들로 구성했어요. 제일 흔한 부품들. 그냥 중국에서 부품들 있죠. 부품들 중에 제일 흔한 걸 조립해라. 중국 부품 공장에다가 조립해서 한국으로 보내라, 이렇게 해서 보낸 거예요. 우리나라 킥보드가 99%가 중국산이에요. 중국산. 중국에서 중국 조립 공장에서 조립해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조금 다듬어서 오는 기체도 있는데 그냥 생재배로 그냥 넘어오는 기체들도 많고, 얘는 그냥 부품으로 좀 조립해서 이래요. 그래서 부품이 단종이 잘 안 되지. 특이한 차들 있잖아요, 사장님. 단종 많이 되잖아요. 2년 정도 되면 우리가 이 업계에서 이거 단종을 보고 있거든요. 네, 저는 이제 프레임을 사그면 바 사지면 프레임을 다시 바꾸는다는 이런 마인드로 팔고 있기 때문에 단종이라는 걸 없애버리려고 해요. 부품이 단종되면 대체 부품으로 다 2차, 3차 대체 부품이 다 있어요. 그래서 한 대 사놓으면 한 3, 4년 정도는 프레임이 삭을 때까지는 하지 않겠나요? 배터리도 국산이라 AS 받을 수 있고, 배터리가 원래 비싸요. 한 8, 90만원 해요, 시중가가. 녹음하고 있는데 구라치는 건 아니고 8, 90만원 하는데 공장에서 직접 가서 사면 싸요. 우리가 델코 배터리나 로켓 배터리 차 배터리 갈러 가잖아요. 카센터 가면 실질적으로 카센터 주인이 어느 정도 먹어요. 배터리 마진을, 수리나 바꿔주는 마진. 근데 배터리, 델코 배터리나 로켓 배터리 생산 공장 가서 사잖아요. 그럼 배터리 가격이 싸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배터리 사는 게 싸겠지. 그래서 90만원짜리라 한 40만원대에 살 수 있는. 원래 업체들 딱 인증 딱 뜨고 정품을 그런 배터리 좋은 거 쓰고, 겨울 되면 이게 배터리가 엄청 죽어요. 중국산 배터리 그냥 일반으로 그냥 한국 사람 손 안 거치고 인터넷에 파는 것들은 겨울 되면 주행거리가 한 3, 쫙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산 넣어가지고 좀 짱짱한 걸로 넣어야지 그 다음에 20, 30km 가요. 그렇게 해야 돼요. 여름엔 특히 더 멀리 가겠지만 겨울 되면 이제 배터리들이 나와요. 자기 스펙들이. 그래가지고
지금도
멀리서 오셨는데 촬영 일 시켜요, 여러. <laughs> 아, 3단 넣고 800W 3단인데 생활 언덕 한번 올라가고 오겠습니다. 사장님 지금 촬영되고 있죠?
예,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한번 올라갔다 올게요. 아, 탔다. 예?
크랭크가 아직 끝까지 안
그럼 사람 타보고 오세요, 사장님. 일단은 사장님 몸무게가 60 몇 킬로요?
63.
63.
예.
제가 봤을 때 DJ800은 한 60에서 한 85km까지는
예.
타시면 적당한데 90km 넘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버겁다. 이런 사람들은 뭐 듀얼로 가든지 좀 출력 좋은 걸 타야지. 뭐 800W의 한계가 보통 한 85km나 65km 고선이거든요. 지금 요 밑으로만 나와요. <laughs> 그죠?
이게 몇 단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3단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언덕은.
1단은 못 올라가나?
아, 일단은 좀 약하죠. 그래도 암만 그래도 48V 800인데 3단으로 해가 올라가요.
확 땡기면 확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안 나가요. 그냥 살살 한번 타보시면 돼요. 살살 당기시면 돼요. 일단 올라가갖고 저 초반에 당기시고.
이게 아직 발 앉는 게 적응이 안 돼서.
예. 아, 예. 바로 올라서서 살살 당기시면 돼요. 올라가 보십시오, 사장님. 야, 자, 좀 가벼운 분이 오셨어요, 오늘. 그래서 지금 언덕, 생활 언덕 올라가고 계시고요. 아까 제가 올라갔던 생활 언덕 올라가고 계신데. 자, 지금 올라갑니다. 생활 언덕 정도 수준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보시면 생활 언덕 정도 수준이고, 차분하게 좀 길어요, 이 언덕이. 좀 깁니다.
딱 그냥 생활 언덕 수준입니다. 흔하게 보이는 그냥 언덕 수준. 자, 턴하고 오시네요. 잘 내려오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처음 타신다 그래가지고 살살 살살 좀 쫄아가지고 살살 <laughs> 타시는 것 같아요. 네, 다른 거랑 뭐 타고 비교해갖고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초행 대리기사님이시라 그런 부분에서 뭐 비교 정도는 다른 거에 대해서 아, 네, 이렇다, 어떤 부분이 이렇다 그랬는데 보편적으로 지금 어떤 느낌이다 이런 거를 얘기를 못 하시고 그냥 어느 정도 타보신, 그냥 단순하게 타보신 것만 일단 타보시고 계십니다. 자, 도착했고요. 이게 보도블록이 오면 이제 사람이 이제 좀 이지감이 있긴 한데, 요거는 보도블록이 이제 이지감 없애놨어요. 약간 보도블록에 타셔도 충분히 나온다. 주행감이 나온다.